모던하고 편안한 북유럽 스타일 가구 세트. 이 라운드 해먹 스윙 체어 정말 멋지죠? 이 체어는 안전한 행잉 로프로 만들어져서 정원이나 발코니에 딱 어울려요. 휴대하기도 편하고 목화로프로 손으로 뜨여져서 편안하게 앉을 수 있어요. 거실, 침실, 발코니, 서재, 호텔, 리조트 등 어디서든 잘 어울리죠. 사용할 때 주의할 점도 상세히 안내되어 있어요. 그리고 항상 안전을 위해 로프의 상태를 확인하고 사용해야 해요. 이 체어로 힐링 타임을 즐겨보세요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바로 북유럽 스타일 해먹 의자 스윙 로프예요. 이 의자는 야외나 실내 정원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답니다. 이 의자는 아이들이 사용해도 안전한 디자인으로 만들어져서 가족 모두가 편안하게 즐길 수 있어요. 또한 손으로 직접 만들어진 보엠 스타일의 디자인이라 독특하고 세련된 느낌을 줘요. 휴대하기도 편하고 설치도 간편해서 어디든지 쉽게 옮겨다니며 사용할 수 있어요. 이 의자에 앉아서 책을 읽거나 휴식을 취하면 정말 편안할 거예요. 북유럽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이 의자로 힐링 타임을 보내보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북유럽 금속 코트 rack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창의적인 디자인으로 제작되어 있어요. 하나의 훅이 높이가 엇갈려 열두 개의 훅에 도달하고 펀칭과 비펀칭 두 가지 설치 방식을 지원해요. 무엇보다도 강한 내하중 수용력을 가지고 있어서 여러 옷을 걸어둘 수 있답니다. 고화질 알루미늄 거울과 심해 껍질 재료로 제작되어 있어요. 이 제품은 수동 연마와 연마가 되어 있어서 마감이 매우 섬세해요. 코트 rack으로 사용하기에 딱 좋은 제품이에요. 꼭 한번 체크해보세요.